자, 976번 한번 더 시범 보여드릴게요. 자, 시범 보실래요? 자, 뭐 이런, 그러니까 항상 이제 이런 식이고, 뒤에 아마 쭉 배워본 친구들 아마 이제 동의하실 거예요. 이제 뒤에서 결국 이런 친구들은 점을 구할 줄 아는 게 중요한 거야. 뭐 그 다음에 뭔가 시키는데 일단 점을 구할 줄 아셔야 돼요. 알겠죠? 자, 가볼게요. 자, 이 문제, 자, 얘를 3대2로 내분해라. 자, 저는요, 요렇게 쓸 겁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대각선을 잘 봐야 돼요. 아시겠죠? 자, 가볼게요. 자, 얘도 이제 좌표니까 내분점도 아마 좌표일 겁니다. 자, 좌표로 세팅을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분수꼴로 한 다음에 3대 2를요. 3, 2, 3, 2, 3, 2, 3, 2 쓰시면 되고, 자, 여기 있는 X쪽 할 때는 여러분 눈에 여기 X값만 보이시면 됩니다. 알겠지? 자, 이 친구의 대각선이니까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되고요. 2의 대각선 3, 바로 갈게요. 3의 대각선 마이너스 1, 2의 대각선 6. 이렇게 하면 기본 세팅입니다. 이제 여기서 갈래길에서 더하기로 가시면 내분점이 나와요. 여기서 빼기로 가시면 외분점이 나와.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시겠죠? 한번 계산은 해보시면요. 써드릴까요? 마이너스 5분의 6, 5분의 9. 좀 안 예쁘긴 한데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앞장 갈게요. 자, 오늘 이제 큰 줄기 하나를 뜯었습니다. 여기 첫 번째예요. 두 번째 큰 줄기는 이제 외분점이라는 거야. 자, 아까랑 동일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 건데, 자, 실험 볼게요. 자, 외분점에다 구하는 건 설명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빼기로 가면 돼. 근데 이제 외분점은 처음에 얘들아 뭐가 어렵냐면, 이게 이미지가 조금 이게 왜 외분점이지 싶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칠판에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여러분들 이번 문제는요. 아까 제가 내분점 할 때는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제가 이번에 외분점 얘들아 한번 정말 찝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왜 그건지를 한번 그냥 공감해 보세요. 아시겠죠? 자, 칠판에 그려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조금 설명을 위해서 예쁘게 쓸게요. 자, 1, B는 3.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외분점 두 개를 한번 찍어볼게요. 한번 두 개를 먼저 구분해봐. 알겠지? 자, 첫 번째 외분점은 제가 왼쪽에 쓰겠습니다. 보통 Q라고 많이 써요. 내분점은. 내분점은 P 혹은 I, 외분점은 Q. 자, 이 외분점입니다. 자, 예를 들어 제가 요거를 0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자, 하나 더. 오른쪽에 요 친구를 제가 뭐라고 할까요?
Q1. 자, Q1. 얘는 Q2 라고 해서 4라고 할게요. 제가 일단 결론부터 딱 한번 선포를 해볼게. 이게 그렇게 보이는지 한번 공감해 보세요. 자, 왼쪽에 있는 Q는 일단 그 전에, 자, 일단 외분점은요, 이름 그대로 바깥에 있어요. 바깥에서 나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뭔가 좀 말이 이상하잖아. 나눌 거면 안에서 나눠야 돼. 바깥에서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지금 여기 Q라는 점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이 점은요, AB의 1대4 외분점이고요. 여기 Q2는 여러분들 AB의 4대1 외분점을 찍은 겁니다. 한번 좀 느껴볼 시간 30초 드릴게요. 일단 저 두 그림의 약간 차이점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혹시 안 보이세요? 자, 여기 왼쪽도 외분점이야. 일단 바깥쪽에 지금 양쪽에 두 군데 있잖아. 그리고 실제로 약간 비슷해 보이는데 살짝 위치가 달라요. 그럼 실제로 문제 풀다가 이 외분점을 찍을 때가 있어요. 그럼 제가 이거 설명드리고 이걸 지운 다음에 이렇게 물어볼 거야. 3대2 외분점은 왼쪽에 있게 오른쪽에 있게라고. 그거를 찍을 줄 아셔야 돼요. 자, 한번 지금부터 그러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결론은요. 일단 이 외분점은 사실 뭔가 말로 이해시키기가 어려워요. 이미지가 좀 이상해. 바깥에서 나누는 건데. 자, 그렇게 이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자, 보세요. A, B잖아. 자, 지금 이 1대 4는 아니라 이렇게 된 거예요. 실제로 A에서 여기까지, 그리고 B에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한번 재보시면요. 여기에 지금 1대 4야. 즉 좀 쉽게 말하면요. 이렇게 AB의 1대4 외분점은 B쪽이 4란 말은 B쪽이 더 멀게 찍혀 있는 거예요. 약간 그러면 좀 위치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이해가 되시려나요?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얘는 뭐야? 이번에는 4대 1이잖아. 얘는요, 여기 있을까요? 요게 4고요. 요게 1인 거야. 어쨌든 A부터 여기까지, B부터 여기까지 잰 게 4대 1인 거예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어디 쪽이? 1쪽이 지금 B거든. B쪽이 더 짧아야 되니까 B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다시 얘는 지금 1대 4니까 A 쪽이 짧아야 되니까 A 왼쪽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쪽인지를 일단 찍을 줄 아는 게 중요해. 자, 지금부터 한번 한 명씩 물어볼게요. 스피드 퀴즈입니다. 지운 다음에 이게 어디 쪽인지만 물어볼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밑에 한번 써볼까요? 예를 들어, 자, A, B 찍고요. 제 맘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4대2 외분점이야. 자, 여기를 제 맘대로 1번, 2번이라고 할게요. 가은아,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얘 지금 2번 쪽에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 요거를 좀 말해주긴 해야 돼. B 쪽이 있잖아. B 가까운 쪽에 있다는 거예요. B 오른쪽에. 즉 실제로 이게 4대 2라는 거예요. 이게 4대 2라는 거예요. 요 이미지를 좀 트레이닝 하겠습니다. 알겠지? 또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가비나. 이번에는 AB의 자, 1대 7 외분점이야. 얘 어디 있을까요?
1,
1번 쪽, 여기쯤 있다는 거예요. 요게 1대 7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이미지가 중요하다는 거야. 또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자, 여기 4대 5 외분점입니다. 우주야, 얘는 어디 있을까요?
1번,
1번 A 왼쪽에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 숫자 작은 쪽 왼쪽에 있는 거예요. 왜 거기서부터 4대 5를 잰 거거든. 이렇게 또 해볼게요. 자, 그럼 나오나. 자, 이거의 5대 3 외분점은 어디 있을까요?
2번,
몇 번?
2번,
2번? 2번이겠지. 조금 느낌 오시나요? 그러니까 얘는 봐봐요. 이제 정리할게요. 외분점은 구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아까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 이미지를 좀 아셔야 돼요. 왜냐면 결국 바깥쪽에 양옆에 두 군데 있거든. 그러니까 내분점 얘들아, 내분점은 뻔하잖아. 여기 있잖아요. 근데 외분점은 어딘지를 가끔 몰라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자, 문제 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페이지에 자, 141쪽에 971번, 972번 두 문제 풀어볼게요. 구해보세요. 제가 오늘 설명하는 유형 중에서 이 이미지가 필요한 유형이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알긴 알아야 돼. 물론 웬만한 문제는 사실 이미지 필요 없이 그냥 구하면 돼요. 공식처럼. 얘네들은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해보셨나요? 자, 혹시 우주야. 여기 빈칸에 뭐 들어가?
1이요.
1 들어가겠지. 자, 같이 볼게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뭐 사실 점을 찍어봐, 이렇게 딱 보면. 즉, 요렇게 잰 거니까 1대 5가 되겠죠. 그 점을 한번 찍어보시면, 아, 저런 위치니까 이거겠구나가 보인다고요. 이해돼? 자, 한번 더 해볼게. 그러면 가은아, 997 2번은 몇 대 몇이야?
요거는 2 맞아요, 여러분들? 한번 찍어보세요. 요게 이제 길이가 2, 1만큼 잰 거다라는 거야. 아시겠죠? 자, 오른쪽에 이제 974번 해볼게요. 아까 제가 하는 거는 한 번에 설명했는데 한번 그래도 구해보세요. 네, 외분점도 이제 뭐 이미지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이제 구하는 게 중요하니까 한번 974 다들 구해보셨나요? 자, 그럼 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기본 세팅이 아까 외분점과 똑같아요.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대각선을 곱할 거예요. 대각선을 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외분점이니까 이제 요 외분점은 마이너스로 가면 외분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를 그 공식을 외울게요. 정답은 아마 9 나오겠죠. 다음 장 가볼게요. 네, 다음 장에 보이세요? 977번도 동일한 문제입니다. 혹시 풀어보셨나요? 977. 그러니까 요거 두 개는 한 세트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구해보셨어요? 네. 한번 해보세요. 자, 앞장 갈게요. 자, 오늘 총 4개의 점 배울 건데, 쉬는 시간 전에 이제 하나만 약간 좀 자매품으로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이른바 중점이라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근데 아마 여러분 중점은요, 중학생 때부터 가끔 구해봤거든. 혹시 기억나시나요? 약간 평균 구하듯이 구하는 건데, 자, 중점이 들어 위에 보시면요, 소개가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어요? 저기 위에 보시면 여러분, 자, 놀랍게도 중점이 어디냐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살짝 나와요. 근데 문제는 많이 나와요. 근데 자, 중점이 왜 없는지부터 말해줄게요. 여러분들이 중점은요, 사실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사실 중점은요, 자, 여기 A라는 점을 숫자를 small a라고 할게요. B라는 점을 여러분 숫자로 small b라고 할게요. 그리고 중점은, 자, 이미지는 굉장히 쉽죠. 정중앙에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게 보통 중점, 영어로 M 많이 씁니다. 이거잖아. 그리고 중점의 특징 중에는 요 길이가 똑같은 거 맞아요? 자, 한번 이거를 가빈이가 한번 비율로 말해볼래? 이거 몇 대 몇이에요? 그럼 이게 있잖아요. 같은 말인데 저희가 방금 배운 1대1 내분점이라고 사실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책에서는 중점을 따로 안 다룬 이유가 그러니까 내분점의 활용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내분점인데 특별히 1대1 내분점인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저희가 아까 내분점 구하는 공식 외웠잖아요. 그걸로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중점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내분점 구하는 공식이 뭐였냐면 1, 1, 1, 1 세팅하는 거였고요. 이거의 대각선, 이거의 대각선 곱한 거를 더했잖아요.
요러면 중점의 공식이 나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아는 공식이 되겠죠. 자, 이렇게 구하겠습니다. 중점은요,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평균 구하듯이 그러니까 두 개를 더한 다음 나누기 2 하시면 중점이 나옵니다. 자, 밑에 얘들아 975번 풀어보실래요? 뭐 금방 풀겠지만 중점까지 일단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보다 이제 사실은 여기 뭐 좀 쉬워요, 솔직히 말하면. 여기는 뭐 오래 할 것도 없고 그냥 결론을 외워서 풀 겁니다. 싹 다. 그러니까 이해를 좀 해보시면 좋겠죠. 자, 밑에 그러면 나오나. 자, 975번 정답 뭐 나와요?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 다음 장 가볼게요. 자, 다음 장에 978번 풀어보세요. 좌표는 어떻게 해요? 아까 위랑 동일합니다. X쪽은 X끼리 보시면 되고요. Y쪽은 Y끼리 보시면 돼요. 참고로, 근데 이거 정말 참고로인데, 저희가 앞장에서는 1차원 직선, 요번 페이지는 2차원 평면이잖아. 이 공식은 뭐 3차원이든 4차원이든 동일합니다. 그냥 X끼리 하면 되고 Y끼리 하면 되고 G끼리 하면 되는 거야. 똑같이. 이게 아마 여기서 이과로 갈 친구들이 나중에 기하라는 책에서 3차원까지 배워요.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는 거는 이거잖아요. 평면. X축, Y축. 여기다 이렇게 선 그으면요. 혹시 약간 입체처럼 보이세요? 약간 3D로 보이세요? 예를 들어 뭐 이렇게 3D로 보이시는지 이렇게. 요게 이제 3차원 평면이 있어요. 이게 사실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사실은 이 좌표 평면은 얘가 개미가 사는 세상이고요. 저희가 사는 세상은 사실 이런 세상이잖아. 여기도 실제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하는 것처럼 좌표가 좀 있어요. 이렇게. 대신에 축이 3개라 이게 좌표가 3개입니다. 뭐, 뭐, 뭐. 근데 이제 요때도 이제 이런 내분점이 나와요. 근데 공식이 똑같아요. 지금 하는 걸 3번 하는 겁니다. X끼리 한 번, Y끼리 한 번, G끼리 한 번. 이렇게 하면 똑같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쨌든 자, 978번 혹시 답이나 이게 정답 뭐 나와요?
마이너스 2분의 1,2분의
그렇지. 자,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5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조금 이른데 곧 쉴 거거든? 자, 오른쪽에 이제 점 하나 남았거든. 무게중심까지만 소개해드리고 쉬겠습니다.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할 테니까 한번 몇 장 안 되잖아. 계산 한번 쭉 해보시고요. 잠깐 쉬었다가 뒤에 유형도 넘겨보시면 몇 개 없어요. 뭐 한 장 반? 한 장 반 정도?
그러니까 여기가 전체적으로 짧아. 아마 이 책이 이 정도면 여러분 교과서를 아마 한 두 장 정도 끝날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좀 몇 가지 대표 유형만 이해하시면 여러분들 여기는 끝납니다. 알겠죠? 출발해 볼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면요, 되게 오랜만에 무게중심이라고 말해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 여기 한번 오른쪽에다가 위에 써있나요? 필기를 좀 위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제가 어려워지면 당연히 뭐를 건드린다? 중학교 2학년 내용을 건드려요. 그래서 그러니까 중2 때 배웠던 뭐 무게중심의 뜻, 만드는 방법, 몇 가지 중요한 성질들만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알겠지? 자, 여러분들이 일단 무게중심은요, 말 그대로 어떤 물체가 있으면 어떤 무게가 있을 거고 그 친구는 어떤 무게중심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사람 혹시 무게중심이 어딘 줄 아세요? 혹시 들어봤어? 배꼽 뭐 이런 쪽이라 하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어떤 미지의 삼각형을 주면 이 삼각형도 뭔가 중심이 있다는 거야. 이렇게 여러분들 그 농구공 돌린 친구들 그 자리가 딱 무게중심이에요. 거기를 잡으면 안 떨어지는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부터 몇 가지만 할게요. 첫 번째, 어려운 말로 작도법이라고 하지. 여러분 지금부터 여기 어딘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제가 실제로 구하는 걸 배워요. 그게 좀 중요해. 근데 지금부터 한번 작도하는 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작도법은요, 결론적으로 좀 어려운 말 써볼게요. 세 꼭지점의 중선의 교점이 있습니다. 중선이 뭔데요? 자, 쉬운 말로 하면요, 이 꼭지점에서 반대편의 중점이지. 반대편 중점에 선을 그으면 이거를 저희가 중선이라 불러요. 중앙의 선을 그었다라고 합니다. 이거를 세 번 합니다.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세 번에다 하시면요, 여기에 여러분들 한번 안 믿기면 해보세요. 놀랍게 딱 한 점이 만나요. 여기서. 딱 가운데서. 여기가 일단은 무게중심의 위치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여기가 지금 보통 G라고 써요. 여기가 무게중심 위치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눈여겨볼 거는 여기 작도할 때 뭐를 지난다? 중점. 방금 배운 중점을 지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이것도 중요한데 두 번째는 성질. 뭐 몇 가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성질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아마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자, 성질 중에 이런 게 있거든. 제 마음대로 자, 요거를 긴 거, 요거를 짧은 거라고 할게요. 모든 이렇게 세 군데는 긴 쪽이 있고 짧은 쪽이 있고 긴 쪽이 있고 짧은 쪽이 있잖아. 혹시 나오나 그 몇 대 몇인 줄 아세요?
이거 몇 대 몇이게?
2대 2대
2대 1. 자, 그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 성질이 뭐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쓸게요. 긴 것 대 짧은 것이 이게 이제 2대 1이다. 뭐 이런 얘기가 가능해요. 자, 이 두 가지를 먼저 아셔야 제가 지금부터 이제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을 또 소개해 드릴 거야. 근데 원래부터 공식이 아니에요. 저희가 방금 배운 것들을 이용하면 사실 얘를 구할 이제 힘이 생겨. 여러분 제가 이제 실제로 유도 과정을 안 보여드릴 건데 한번 말로만 해볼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 문제 보시면요, 뭐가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 실제로 제가 요건 필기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979번처럼 이런 문제가 나와요. 뭐, 자, A가 1,0, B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C가 5,5 이렇게 세 점을 주고 뭐를 구하라는 거야? 얘 구해봐. 뭐 그런 문제인 거예요. 자, 위에 들어 결론은 공식이 있어요. 아주 쉬운 공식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공식을 저희가 방금 배운 세 개의 점 있지. 그거 가지고 원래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말로 해볼게요. 따라오세요. 첫 번째. 여러분들 지금 있잖아요. 요 점 보이세요? 요 점이 말로 하면 뭐게요? B랑 C의 뭐예요?
중점.
중점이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방금 중점 구하는 공식 배웠나? 뭐였죠? 두 개를 더한 다음 나누기 2.
전설.
두 개를 더한 다음 나누기 2 맞아요? 정말 구할 수 있나요? 이 점을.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 우리 목적지가 여기거든요. 여러분 이 점은요, A랑 이 새로운 중점 사이에 몇 대 몇 내분점이에요? 이게 아니라 2대1 내분점이에요. 즉 너네가 배운 걸 잘 짬뽕하면 얘를 정말 구할 수 있어요. 공식 몰라도. 이해돼? 이 중점은 이게 작도법이고요. 요 2대1은 성질이야. <coughs> 즉 여러분들이 중점과 내분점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여러분들 실제로 요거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학자들이 이제 이거를 여기를 A, B, C, D, E, F라고 두고 해본 거야. 이거를 공식처럼 만들려고. 그랬더니 결론이 여러분들 되게 예쁜 식이 나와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여기 책에 써있는 그냥 결론을 이제 외울 겁니다. 그러니까 만들 수 있다는 가능성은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심심하면 만들어 보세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공식입니다. 수학자들이 방금 했던 거를 A, B, C, D, E, F를 해봤더니 자, 이런 식이 나옵니다. 외우세요. 자, X끼리 다 더해볼게요. 그러면 이거 맞아요? 이거를 나누기 3합니다.
자, 이 작업을요, y끼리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3 하시면요, 이게 무게중심입니다. 외우세요. 되게 쉽죠? 자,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입니다. X끼리 다 더한 다음 나누기 3, y끼리 다 더한 다음 나누기 3 하시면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이해돼? 자, 여러분 한번 문제 풀어보실래요? 그럼 요거 한번 빠르게 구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요번 첫 번째 중단원에서 첫 번째 거리 구할 줄 아셔야 되고, 두 번째는 요 네 개의 점을 아주 신속하게 구할 줄도 아셔야 되고, 가능하면 이미지까지도 아, 여기쯤이구나를 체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때는요 진짜 아는 걸 넘어서야 돼. 뭐 아는 것도 중요한데 정말 빠르고 정확히, 그러니까 보자마자 검색이 돼야 돼요. 그 해당 유형이. 그러니까 그게 안 되면 여러분들 또 이제 시간 부족하고 안 풀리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성 물론 중요해. 근데 여러분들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더 빠르고 정확히 풀어야 돼요. 속도가 중요합니다. 자, 쌤 근데 감이 안 와요. 시범 보여주세요. 네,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얘도 좌표니까 얘도 좌표겠죠. 가봅시다. 어떻게 하자? X끼리 싹 다 더합니다. 얼마죠? 3이지. 이걸 나누기 3합니다. 그리고 Y끼리 싹 다 더합니다. 얼마죠? 3이죠. 이걸 나누기 3합니다. 그럼 실제로 무게중심의 좌표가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중점과 내분점 만드는 건데 이걸 그냥 공식처럼 외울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밑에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981번 한번 풀어보실래요? 여기까지 풀고 쉴게요. 일단은 유형은 쉬는 게 끝나고 할게요. 자, 981. 이것도 한번 공식 이용해서 한번 심심하면 정말로 한번 유도도 해보세요. 할만해요. 중점 구하고 내분점 구하면 되니까요. 심심하면. 그리고 여기 무게중심은요, 방금 말했지만 어려워지면 이 작도법과 성질을 물어봅니다. 문제에서. 이걸 알아야 풀 수 있게. 아시겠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X끼리 다 더한 걸 나누기 3. 자, 2 콤마. 얘 나누기 2가 아니야. 나누기 3입니다. 무게중심을. Y끼리 다 더한 걸 나누기 3. 얼마지? 3인가요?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쉬었다 할게요. 자, 그럼 지금은 33분인데 45분까지 쉴게요. 네.